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베이징에서 구삼 항일 전쟁 승리 열병식이 열렸을 때 러시아의 극동도시 하바롭스크에서도 항일 승리 열병식이 있었습니다. 일본군 포로가 재판을 받는 광경을 재현한 차량 행렬도 있었습니다. 베이징 열병식과는 규모면에서 비교할 수 없는 미니 열병식이었지만 나름 일본의 심리적 충격을 안겼습니다. 하바롭스크 열병식에는 러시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몽골군 수백 명도 참여했습니다. 지상 장비는 현역 러시아군 보병 전투차, 그리고 자 빠베두란 문구가 쓰여진 이 차 대전 당시에 티 삼십사와 자주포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 분위기를 자아내는 골동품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또 무게트럭에는 당시 작전회의를 하는 소련군 장교의 모습과 일본군 포로가 신문받는 모습도 재현됐습니다. 항일 승전 행사는 사할린과 일본이 북방 사 개 도서라면서 영유권을 주장하는 섬에서도 열렸습니다. 일본인들은 러시아가 구월 삼일에 맞춰 항일 전승 행사를 열자 넋이 나갔습니다. 일본 티비에스와 지지통신도 이를 보도하면서 러시아의 행동이 미스테리에 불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인들은 정서적으로 패닉에 빠졌습니다. 분노와 굴욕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일부 일본인들은 러시아가 역사를 왜곡한다고 분노했고 일부는 일본 외교의 무력함을 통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바롭스크 열병식의 일본 포로 신문은 분명한 역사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소련 하바롭스크에서는 열두 명의 일본 관동군 전범이 재판을 받았습니다. 뉘른베르크 재판처럼 유명하지는 않지만 악명 높은 칠삼일 부대 관련자들이 심판받았습니다. 관동군 장성과 의료처장, 수의처장 등 모두 열두 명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바롭스크 재판은 세계에서 유일한 세균전 관련 전범 재판이었습니다. 그래서 독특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하바롭스크 재판은 역사에서 잊혀졌습니다. 미국이 일본의 세균전을 가리면서 그 연구 결과를 모두 비밀리에 가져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바롭스크 재판은 그래서 국제 무대에서 별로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미국은 유럽에서도 전범들을 비웠습니다. 그리고 쓸만한 과학자들은 전쟁 범죄에 관련돼서도 소위 Operation Paperclip으로 모두 미국으로 데려갔습니다. 러시아는 중국과 가까워지면서 하바롭스크에서 합동으로 학술 세미나를 개최해 일본의 전범 행위를 발굴을 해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삼일 부대와 관련된 기밀 문건들을 발굴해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중국 사회과학 기금은 칠칠 만주사변 팔십오 주년을 맞아 이십이 시간 오 분 오십칠 초 분량의 하바롭스크 전범재판의 음성 번역판을 정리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침략 일본군 칠삼일 죄악 박물관에 전시했습니다. 일본은 펄펄 뛰고 있지만 별 도리가 없습니다. 하바롭스크 열병식 규모는 작았지만 역사에 가려졌던 진실을 다시금 일깨워준 계기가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며칠 전 이스라엘 공군의 에프 삼십오와 에프 십육 등이 하마스 협상팀이 머무르고 있는 카타르 도하의 건물을 공격했습니다. 정밀 유도 미사일로 공격했지만 다행히 대부분의 핵심 하마스 협상팀 요원들은 변을 피했습니다. 전투기 여러 대가 조기 경보기의 통제를 받아가며 공습을 했지만 기이하게도 카타르의 패트리엇 방공 시스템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 군사 전문가 유리 크누토프는 패트리엇 시스템이 미국에 의해 차단됐을 뿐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크누토프는 스푸트니크와의 인터뷰에서 패트리엇 시스템의 주요 특징은 에이왁스와 위성 그리고 표적 데이터를 제공하는 지휘소와의 긴밀한 통합이며 아군 오폭을 방지하기 위한 원격 정지 기능도 갖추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원격 정지 기능은 문제가 있다면서 그것은 바로 미국이 언제든지 스위치를 끌 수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터키가 미국의 패트리엇 구매를 거부하고 러시아의 에스 사백을 선택한 것도 바로 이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카타르를 방어하지 않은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크노토프는 카타르와 미국 간 합의에 따르면 미국은 이스라엘 항공기에 사격을 가해 카타르 영공을 방어해야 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은 우방국에 팔아먹은 무기도 언제든지 멋대로 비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노토프는 미군이 이스라엘 항공기의 접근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이는 사실상 협상을 위해 카타르에 초대된 하마스 대표단을 상대로 자유롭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랍 국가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가 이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미국 패트리어트가 사용되는 곳이라면 미국은 언제든지 이를 무력화시켜 그들의 하늘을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만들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카타르가 미국의 긴밀한 동맹국이고 미국 경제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약속했던 점을 고려하면 이는 의심할 여지 없이 스캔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이단 폭동의 스크립트와 시나리오가 겹쳐 보이는 네팔 폭동은 일단 잦아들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총리 부인까지 건물에 밀어넣고 방화를 자행한 점이나 정부 각료의 옷을 벗기고 두들겨 패는 난동 사태는 우크라이나 마이단 폭동과 비슷합니다. 네팔군 대변인 라자 람 바스넷은 네팔의 임시정부 수반을 선출하게 Z세대 운동에 모인 시위대와 회담을 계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팔 군부는 카트만두 통행금지를 일시적으로 해제했습니다. 시위대는 수실라 카르키 전 대법원장을 임시총리로 추천했습니다. 네팔 보건부는 시위로 인한 사망자 수가 서른 명으로 늘어났고 천삼십삼 명의 시민이 부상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군부는 또한 다양한 개인과 무정부주의 단체가 시위에 잠입해 사유재산과 공공재산을 훼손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팔군 대변인 라자람 바스넷은 상황을 이용해 약탈, 방화, 각종 사건 등을 일으키는 세력을 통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위는 지난주 정부가 왓츠앱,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스물여섯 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금지하기로 한 결정에 의해 촉발돼 이후 네팔의 정치 엘리트에 대한 불만으로 인한 항의로 변했습니다. 금지령이 내려지기 몇 주 전 정치인 자녀들의 사치스러운 생활과 부패 의혹을 부각한 네포키드 캠페인이 소셜미디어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후 국회의사당을 포함한 여러 공공기관의 방화가 발생했습니다. 네팔 사태와 관련해 러시아의 정치분석가 니콜라이 스타리코프는 네팔의 마이단으로 규정지었습니다. 니콜라이 스타리코프는 다른 나라에서 일어난 사건과 유사점을 보면서 이는 해외에서 일어난 시나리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소셜 네트워크 등록에 관한 법률은 사실 이 년 전에 통과된 것으로 시행만 최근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도와 중국이 가까워지는 와중에 네팔에서 폭동이 일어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전선에 선 아이들과 학생들은 익숙한 행렬이라면서 네팔은 너무 오랫동안 끓어오르던 사회적, 경제적 모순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색깔 혁명이 인터넷 혁명으로 변모하고 있다면서 앞으로 전 세계에서 일어날 봉기는 이러한 디지털 흔적을 지닐 가능성이 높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아프리카 연구소의 준교수인 보리스 볼콘스키는 현재 불안이 십 년 전에 내린 결정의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오늘날의 불안의 근원은 군주제 폐지라면서 공산주의 정부로 대체한 것은 실수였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네팔의 무법천지를 조장한 시위를 응원하면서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면 민주화 운동이라고 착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친중, 반공에 가져다 붙입니다. 네팔 시위는 반중 시위가 아니라 답없이 부패한 네팔 정치 시스템에 대한 환멸과 좌절의 표현일 뿐입니다. 인도와 중국이 가까워지는 상황에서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외부 세력이 관여한 디지털로 진화한 마이단일 뿐입니다. 부패한 부유층에 분노한 청년들이 선동에 이끌려 거리로 나와 폭행과 절도, 방화, 살인을 한 무법천지가 본질입니다. 반중파리들은 조회수를 높여 공산 정권이 무너졌다, 친중 정권이 붕괴됐다고 나팔을 부는데 그것은 아주 작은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